룽아, 안녕하세요. 누룽지 아빠입니다. 오늘은 호두 발화팟을 좀 할 건데요. 음, 좀 몇 가지 실험을 해볼까 합니다. 그리고 일단 처음에 제일 제가 지금 생각하는 베스트 팟은 종려 나히다 야란의 호두예요. 그런데 조금 비쌉니다, 이거. 예, 비싸다는 점 미리 말씀드릴게요. 이 종려를요, 육돌이어야 돼요. 제가 왜 종려가 육돌이어야 되냐고 말을 하면요, 지금 현재 이 성유물 때문에 그래요. 지금 사 점 영에 나올 예정인 성유물로 파악이 되고 있고요. 보시면은 자, 어, 일반 공격과 강공으로 주는 피해가 십오 퍼센트, 강공 피해 십오 퍼센트 붙어있어서 호두한테 찰떡이죠. 그 다음에 에이치피 증가 감소 시 치명타율이 십오 퍼센트가 십이 퍼센트 감소한다. 자, 호두 스킬로 E 하면은 자, 이거 치약이 올라간대요. 그런데 이게 오 초밖에 되진 않아요. 오 초밖에 되지 않고 최대 중첩수는 삼 회. 그러니까 십오 초 동안 최대로 쳐가지고 세 번 하면은 치약이 삼십육 퍼센트까지 확보가 된다는 거예요. 그럼 대충 호두 치약을 사십 퍼센트 정도 맞추고 극치피로 때려 맞춰도 된다. 뭐 이러한 계산이 나오는데요. 호두가 E가 시간이 팔 초네. 팔 초죠. 그리고 지속, 아니구나, 아니구나. 지속 시간이 구 초네요. 거기에다가 재사용 대기 시간 십육 초니까 구 초 동안 피를 세 번을 빼고 힐을 좀 채워야 돼요. 그러면은 방법은 발화로 인해서 자해딜을 힐로 채우는 방법밖에 없어요. 이게 그러면 그냥 발화로 자해만 하면은 어, 바로 이거 성유물 다 적용되는 거 아닌가라고 했는데 조금 알아보니까 자해딜로 인한, 그러니까 풀폭탄 딜로 인한 피 까짐은 이거 치약 적용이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조금 머리를 써봤습니다. 종려 육돌. 이거 아니면은, 이게 안 된다고 하면은 개인적으로 바바라 써야 돼요. 바바라. 예. 바바라 말고는 희망이 없어요. 바바라. 어... 쉴드가 없어지긴 하지만은 어, 바바라 역시도 괜찮거든요. 자, 바바라 역시도 캐릭의 특성을 보면은 자, 이게 힐이 몇 초에 한 번씩 들어오더라? 한번 볼까요?
일, 일, 이, 삼, 사, 오. 어, 오 초에 거의 오 초에 한 번씩 들어오네요. 사, 사 점 오 초에서. 이 정도면은 바바라 힐을, 힐 지금 제가 세팅이 어떻게 돼 있죠? 드슬에, 드슬도 사 셋에, 아, 코코미 림프셋 딜셋으로 해놨구나. 이 정도도 괜찮을 것 같아요. 종효육돌 전에 이거부터 한번 써볼게요. 그러면은 궁은 안 쓰고요. 풀피 차면 좀 아무래도 호두 입장에서 부담스러우니까, 네. 발화로 자해딜을 먹으면서 몹한테 두드려 맞으면서 그거를 힐로 풀어내는, 예, 몹한테 피격하는 데미지가 치약 적용이 안 된다고 하니까 힐을 채우는데, 이게 힐량이 너무 높으면은 그냥 힐량을 낮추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아, 원충을 좀 채우고 왔었어야 되네요. 원충 채우고 다시 올게요. 오늘 실험은 발화 자해딜이 힐이 차느냐 마느냐 이거거든요. 그래서 사실 종려 육돌 만한 게, 자, 아, 에이, 잘못했다. 바바라가 드슬을 들어서 드슬을 제일 마지막에 써야 되거든요. 그리고 호두, 이런 느낌으로 지금, 예, 두드려 맞아도, 아, 바바라가 힐을, 어, 채워줘서 딱 적당하네요. 한 사천 정도면 적당하긴 하네요. 예, 어, 괜찮은데요? 괜찮아 보이죠? 이게 힐이 적당히 차면서 호두가 증발도 일으키고 발화도 일으키는 거거든요. 좀 처음에는 비싼 종려를 생각했다가 값싼 바바라로 제가 갑자기 튼 이유는 그냥 다들 돈이 그렇게 많은 건 아니잖아요. 종려 육돌 저도 처음엔 무지성으로 했었던 거라. 그런데 호두맘이면은 종려 육돌을 하시면은 괜찮을 거예요. 이렇게 발화팟을 쓴다면은. 하나의 방법을 제시를 하는 거고, 성유물이 나오면은 한 번 더 보여드릴 예정이에요. 이 성유물을 대비해가지고 요런 식으로 조금 하는 것도 괜찮지 않겠냐라고 이야기를 그냥 가볍게 드리는 겁니다. 아, 이거, 아, 되겠네. 이게 호두가 발화팟이 괜찮은 이유가요, 어차피, 어차피 호두는 이걸 가야 되거든요. 바바라 놓고 호두. 와, 뭐, 뭐 이래 세냐. 호두 강공 십일만씩 들어가는데요. 예. <laughs> 그냥 셉니다. 예. 힐도 한 사천 정도 차면 적당히 느리게 차는 거 같고, 예, 그러면은 힐 차면서 치약도 올라가고, 그럼 치약 스택도 쌓이고 괜찮은 것 같아요. 예. 좋은데요? 예.
그러면 호두가 한 이 스택 정도 간다고 보고 치약을 한 사십 퍼센트 정도 맞추면은 피 까자 말자 오십이 퍼센트, 그리고 힐 한번 들어오면은 오십이 퍼센트에 육십사 퍼센트. 음, 괜찮네요. 육십사 퍼센트 정도면은. 제가 지금 호두 치약을 육십오, 이백사십칠 이렇게 맞춰놨거든요. 그게 원마 삼백삼십까지 땡겨놨으니까 좋은 것 같아요. 예. 이게 바바라가 차선책이고요. 사실 최선책은 종려예요. 종려. 종려 육돌. 지금 우리 집에 찹쌀이를 데리고 왔는데 애기가 이제 이갈이 시즌이거든요. 그래서 이것저것 다 물어뜯네요. 잠깐만요. 야마, 물어뜯지 마. 헤헤. 장판 물어뜯는 거 아니야. 예, 제가 방금 굉장히 엄하게 꾸짖고 왔습니다. 예. 애기들 엄하게 꾸짖어야 됩니다. 예, 사실 마음이 약해서 <laughs> 혼내지를 못해요. 뭐 잘못해도. 누룽지도 그렇고 땅콩이도 그렇고. 혼내고 나서 간식 물려주고 그래야 마음이 편한 것 같아요. 이 친구 가는 길에 원충만 하고. 예. 이게 종려 육돌은 폭탄이 터지면 무조건 힐이 들어오기 때문에 종려 육돌이다 싶으면은 치약 삼십육 퍼센트를 계산해가지고 그냥 한 삼십에 삼백 뭐 이런 식으로 극치피로 맞춰도 사실 괜찮을 것 같거든요. 예. 발화를 간다면은 이 증발이 안 터지더라도. 음. 나히다 이거 발화씨앗 먹는다고 증발이 터질 게 안 터지고 그러지는 않거든요. 그래가지고 물론 야라는 좀 이 돌 이상이어야 되겠죠. 그럼 물부착을 좀 더 극대화하려면은. 예, 뭐 서로서로 장단점은 있습니다. 예, 뭐 이런 식으로 가는 건데요. 발화가 터지면서 힐이 조금씩 차죠. 예. 괜찮은 것 같아요. 예. 호두야 뭐 본래 세고, 이게 증발이 터지고 안 터지고에 신경을 쓸 필요가 없는 게 사실 이 정도 딜이면요 증발이 안 터져도 호두가 세요. 그냥 호두 강공 말고 평타만 때려도 세겠구만. 예, 그런 느낌입니다. 이게 하, 음, 좀 세네요. 근데 바바라를 하면은 증발이 좀 더 잘 터진다, 뭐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면 돼요. 이게 종려 육돌이면요 힐이 생각보다 괜찮기 때문에, 그러니까 힐이 막 어마어마하게 차서 호두 이거 호마 효과 불피해 속성 이거 못 받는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래서 종려 육돌은 호두랑 무조건 안 맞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종려 육돌을 처음부터 해서 호두를 종려 육돌만 써본 입장에서는요 전혀 그렇지 않거든요. 아, 공차나? 어, 공찼다. 자, 이러면은 자, 자 두드려 맞으면 힐이 차죠. 예. 괜찮아요. 그래서 제가 호두 이 그게 좀 약해요. 호두 컨트롤이. 예. 그럼에도 괜찮죠. 평타만 써도 사실 괜찮죠. 나선도 보여드릴까요? 나선을 보여드리면 확실하겠네. 야, 아, 야, 야, 야. 잠깐만요. 어, 진짜 다 물어뜯는다. 제가 아, 혼내고 왔습니다. 제가 지금 허리가 안 좋은데 허리가 조금 나아지면은 쇼츠 영상도 조금 만들고 애기들 영상 촬영도 조금 하겠습니다. 커뮤니티에 그래도 누룽지랑 지금 새로 들어온 찹쌀이랑 조금씩 사진을 올려주고 있는데요. 예, 노력하고 있습니다. 예. 근데 지금 현재 이거 바바라 들어가면 힐량이 버틸려나? 그런 걸 떠나서 그냥 죽을 것 같은데 한번 해보는 겁니다. 저도 실험을 하는 거고요. 이게 좋아라고 그냥 아무거나 들고 와서 우기진 않습니다. 솔직히 제가 조금 약한 게 맞춤법이랑 <laughs> 그냥 우기는 게 조금 약해요. 예. 이 여러 실험을 통해서 확실하면은 조금 확실하게 좀 강력하게 어필을 하는데, 예. 그냥 일반 공격과 강공격 괜찮네요. 자, 이걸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바바라가 먼저 들어왔네. 에이씨. 자, 나히다. 자, 야란. 이 한 번, 이 두 번. 그 다음에 호두. 호두 그냥 이거 궁 한번 때리고. 자, 또다시. 아, 이를 때렸으면 안 됐구나. 바바라 일단 궁 한번 쓰고요. 아프다, 씨. 예. 하고, 나히다 한번 끌고, 나히다 궁 쓰고요. 야란 한번 끌으면은 궁 들어오죠. 궁 쓰고요. 한번 더 끌고요. 바바라 이 쓰고 호두 이 쓰면은, 자, 바라 터지고, 바라를 다 터트리는 거예요. 그냥.
바라 터트리고, 그러면서 되질 것 같으면은 궁 쓰고, 실전이니까 궁 또 써야지. 예, 피가 차도 아픈데 아픈데 궁을 어떻게 안 써? 예, 일단 피 좀 채우고 다시 나히다 나히다 끌어주고 야란 이 한번 끌어주고 궁 차겠죠. 궁 차면은 야란이 한번 더 끌어주고, 그 다음에 나히다 궁 써주고, 그 다음에 호두. 어, 호두 죽었어. 아, 제 컨트롤이 부족한 건가요? 제가 뭔가 좀 컨트롤 부족한 것 같았죠. 다시 한번 해볼게요. 제가 뭔가 좀 컨트롤이 부족했던 것 같아요. 뭔가 스킬 쿨도 이상했고. 자, 다시 한번 가보겠습니다. 나히다 E 한번 끌어주고, 나히다 궁 써주고요. 야란 궁 써주고, 야란 E 한번, E 두 번 써주고, 바바라 E 써주고, 호두 이거 궁, 궁 그냥 때리면은 다 죽고, 그럼 나히다 E 한번 끌어주고, 다시 호두, 호두 이번에 E 켜주고 평타만 때려볼게요. 평타만 때려도 지금 바라 터지면서 다 죽죠. 아, 안 죽었어 아직. 죽고, 자, 나히다 E 끌어주고, 그 다음에 야란 E 한 번 더 끌어주면은 궁도니까 궁 써주고, E 한 번 더 끌어주고, 바바라, 바바라 궁 한 번 써주고, E 써주고, 그 다음에 호두 E 써주고, 그냥 일단 패는 겁니다. 예. 바라가 터지니까 바라 터지면서 요거 좀 애들 좀 해주고, 힐 한번 돌려가지고 피 채우고, 그 다음에 E 한번 써주고, 그 다음에 야란 E 한번 끌어주고, 야란 E 한번 더 끌어주고. 야란이 궁이 좀 적게 차네요 오늘. 그리고 나히다 궁 써주고, 자, 그리고 자, 호두, 어, 호두 또 죽었다. 제가 컨트롤이 부족한 것도 있는데 바바라로는 뭔가 좀 커버링이 부족하긴 하네. 이 댕댕이 차이로는 힐량을 좀 극단적으로 줄여서 그런지. 그럼 제가 아까 방금 바바라를 먼저 꺼냈으면 호두가 안 죽었을 것 같긴 해요. 그럼 이번에 종려 한번 가보겠습니다. 오랜만에 나선 실패하네. 이거는 제가 바바라 세팅이 문제인 것 같거든요. 여기에 대해서는 제가 <laughs> 변명 안 할게요. 뭔가 좀 더 연구를 해서 올게요. 바바라는 오늘 처음 써봐요. 저도 그냥 갑자기 영상 촬영하다가 보스몹 정도까지는 쉽게 잡네요. 음. 자, 종려 궁 일단 떨어뜨려주고 있어주고, 그 다음에 나히다 이 끌어주고 궁 써주고, 그 다음에 야란 궁, 야란 이 한 번, 야란 이 두 번, 그 다음에 호두, 호두 궁 써가지고 바라 다 한 번 터트려주고, 다시 나히다 한번 끌어주고, 그 다음에 호두로 이제 평타, 평타 치면서, 예, 바라 터트려주고, 어.
괜찮네요. 자, 그리고 나히다 다시 이끌어주고, 그 다음에 아, 아 만원. 자, 종려 궁 끌, 궁 써주고, 예, 그 다음에 야랑 궁 이 한 번, 이 두 번, 그 다음에 호두. 자, 호두는 지금 강공을 때려도 일단 필이 차죠. 예, 얘네들이 오히려 피 그거 관통이 있어도 오히려 좋아. 예, 그 다음에 야란, 야란 궁 써주고 그냥. 예, 이거는 뭐 잡았다. 그렇죠. 이거 그냥 종려로, 종려로 평타 날리는 게 제일 빠르죠. 예, 역시 종려는 그냥 합니다. 종려 육돌. 역시 돈값은 다릅니다. 자, 이래서 제가 처음에 종려 육돌을 이야기를 한 거고요. 이게 결국은 이 성유물을 대비를 하면요. 지우개. 자, 강공도 증가하고 에이치피가 증가 감소 시 치명타확률 십이 퍼센트, 이게 최대 중접수 치약 삼십육 퍼센트니까 이러면 대략적으로 호두 치약을 삼십오, 삼십오 정도 맞추면요. 삼십오 정도 맞추면은 삼십육을 더하면은 칠십일이란 말이지. 발화 처음에 빵빵빵 터질 때 삼십육이 다, 친, 다 터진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칠십일에 대충 한 삼십육에 삼백 정도 맞출 수 있거든요, 우리. 칠십일에 삼백 치명타로 증발 간간이 터지면 오, 미쳤겠는데요. 그래서 저는 종려 육돌과 함께하는 호두 발화팟을 추천을 하는 거고, 종려 육돌이 없다고 하면은 바바라를 쓰는 게 맞아요. 코코미는 힐량이 너무 넘쳐서 안 되고요. 바바라를 쓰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이게 호두가 왜 그렇냐면요, 특성에 오십 퍼센트 이하일 때 불피해 보너스가 삼십삼 퍼센트가 있고요. 그 다음에 호마도 오십 퍼센트 이하일 때 공격치가 많이 늘어나요. 예. 에이치피 최대치 일 점 이에 해당하는 공격력 보너스를 얻는데 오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이하면요, 최대치 일 점 사 퍼센트만큼 증가한대요. 추가로. 추가로. 그리고 호두가 지금 삼만이라고 하면요, 삼만에 일 점 사면은 몇이냐? 삼백이냐? 예. 삼백, 삼백에 일 점 사니까, 어, 삼백에 한 사오백이 더 증가해요. 그러니까 호두가 결국은 익혀서 공격력이 증가하는 건데, 공격력이 여기서 이, 이 정도 사천오백 이런 식으로 때려버리니까 여기에 불피해 보너스도 붙어버리니까 셀 수밖에 없죠. 약하고 싶어도 셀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호두 피 반피 이하를 유지하면서 무언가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자, 그럼 텍스트로 정리를 할까요? 시-, 신규 성유물 호두 발화팟. 피가 차거나 감소하면 치확이 십오 퍼센트 증가. 아, 십이 퍼센트. 맞죠? 지속시간 오 초, 중첩수 삼 회. 뭐 얼만큼 그 한다 이건 없으니까 증가 감소니까 힐이 조금씩 차면은 무조건 증가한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은 발, 단, 모 피격 시 혹은 자해 딜은 자해로 인한 피까임 적용 no no. 종려 육돌은 피가 뭐 터질 때마다 피가 찬다. 이걸 활용한 거예요. 그래서 종려 육돌 피다 야란 호두 호두 증발 플러스 발화 자해 딜이 힐로 들어옴. 호두 치확 삼십육 퍼센트 상시 유지 가능. 호, 호두 세팅 삼십오에서 사십, 삼백 싹 가능. 어. 그리고 호두 발화팟이 유, 유효한 거는 어차피 호두는 원마식에 가서, 어, 원마랴 발화도 맛이 좋다. 어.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신규 성유물 호두 발화팟은요, 피가 차거나 자해로 인한 피까임이 적용이 안 되기 때문에 종려 육돌을 쓰는 거고요. 안 되면 바바라 정도인데, 종려 육돌이 없으면 바바라를 쓰니 그냥 굳이 그걸 하는 것 같아요. 바바라는, 바바라로는 현재 나선 실패함. 세팅 부족일 수 있으나 실패. 이건 팩트니까요. 실패한 건 팩트니까 인정을 해야죠. 호두 증발, 발화 자해들이 힐로 들어옴. 예. 이게 중요하죠. 예, 종려 육돌은요.
종려 육 돌 시에 치약 삼십육 퍼센트가 그래서 상시 유지가 가능해요. 피 차는 거 보셨잖아요. 호두 세팅이 삼십오에서 사십에 삼백이 싹 가능해요. 어차피 호두는 원마식에 가서 발화 맛도 좋기 때문이에요. 근데 뭐 사실 호두가, 호두 육 돌에 종려 육 돌이신 분들은 호두 어차피 그거 호두 육 돌 효과면은 치약 백 퍼센트인데요. 호두 육 돌이면 치약 백 퍼센트잖아요. 이렇게 이야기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렇게 이야기 하시는 분들 호두 육 돌 아니에요. 예. 이거 호두 육 돌 불, 불편해가지고요. 그냥 치약 올리는 분들 많아요. 호두 육 돌 쓰실 때. 호두 육 돌 효과는 그냥 약팔이 할 때나 쓴다라고 하시는 분들 많거든요. 그래가지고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호두 재밌을 것 같아요. 신규 성유물. 신규 성유물 이게 재밌는 게 많아가지고 좀 활용하면 이것저것 재밌게 가지고 놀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자, 오늘 또 재밌는 영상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바바라 실패해서 아쉽네.